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백핸드 발리 앞으로 이제 밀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백핸드 발리가 기본적으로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치는 느낌은 있지만 이게 앞으로 밀어주는 느낌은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공을 치면서 좀 보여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옆으로 이렇게 당겼을 때 라켓을 일자로 만들어 놓고 이제 앞으로 나가는 게 이제 기본이 되는데, 이 느낌을 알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라켓을 뒤로 당긴 다음에 앞으로 나가줘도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발리를 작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스윙을 크게 해도 내가 테이크백 빠르면 스윙이 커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앞에서 누르는 느낌을 가지고 가면 나중에 이제 여유가 있었을 때 스윙이 커져도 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눌러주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돼요. 처음에 이제 느낌을 갖고 가실 때는 임팩트 할 때 공이 오면 가만히 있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공이 맞고 이런 식으로 흔들리거든요. 이렇게 흔들리는 순간에 내가 손등이 약간 앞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만히 맞았다가 맞는 순간에 손등이 앞으로 나가주시면 앞으로 이제 밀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제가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처음에는 라켓을 앞에다 두시고 이게 맞았을 때 이렇게 뒤로 살짝 밀리도록 가만히 있어 보시는 거예요. 힘을 빼고, 힘을 꽉 잡고 있는 게 아니라 힘을 빼고 이렇게 버틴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밀리는 순간에 내가 앞으로 밀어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앞에서 여기까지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로 튕겨 나갈 때, 이렇게 튕겨 나갈 때 그 순간에 앞으로 타이밍을 맞춰서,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미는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나중에 스윙이 커져도 이렇게 당겼다가 이 앞에 부분만 밀어주면 되거든요. 커져도 앞에 부분만. 이거를 짧게 하셔도 상관은 없고, 아니면은 내가 이걸 뒤로 당겨서 나가면서 이렇게 앞으로 슬라이스 느낌으로 나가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여기서 들어가는 느낌은 맞고 이렇게 앞으로. 이게 치는, 이렇게 쳐버리면 안 되고, 치면은 끊기는 느낌이 나거든요. 맞으면 앞으로 한 번 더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맞고 이만큼, 공 맞고 나서 공을 얘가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라켓이 한번 공보다 빨리 가는 게 아니라 맞고 나서 이렇게 앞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을 눌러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을 주면 여기서 이만큼, 여기서 이렇게 냅뒀다가 맞는 순간에 앞으로, 여기서 이만큼. 밑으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에요. 빠지는 게 아니라 공 가는 방향으로 앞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커져도 맞는 순간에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게 뒤로 당겨지는 느낌보다는 그냥 처음에는 뒤로 당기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간다는 느낌으로 가시면은 느낌을 찾기가 조금 쉬우실 거예요. 여기서 그냥 간다는 느낌. 그래서 왼손을 내리셔도 상관없고, 기본적인 발리는 이렇게 올리시잖아요. 근데 이거 내가 느낌을 다른 식으로 주고 싶다 싶으면 이렇게 내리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가도 되고 당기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발리를 하실 때 여러 가지의 발리가 있어요. 백핸드 발리도 내가 멈추는 발리가 있고, 아니면 앞으로 나가는 발리가 있고, 끊어서 치는 발리가 있고, 드롭샷 이런 발리들이 있는데, 일단은 미는 발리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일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렇게 갖다 대거나 이렇게 치는 건 쉬운데 맞추고 나서 앞으로 밀어주는 이런 발리들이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이제 느낌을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